봄은 새벽이 좋다. 점점 하얗게 변해가는 산등성이가 조금 밝아지고 보랏빛을 띤 구름이 가늘고 길게 뻗어있다.
봄은 새벽이 좋다! 요요! 하얗게 변해가는 산등성이 와우! 조금 밝아지고 보랏빛을 띤 구름이 가늘고 길게 뻗어있다!
아, 그래, 올리비아. 열심히 읽어줘서 고맙구나. 그런데 왜 저렇게 이상하게 말하는 거야? 올리비아, 너 분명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지 않았니?
네.
편입시험에서도 언어 영역은 구십 점 받았었지 않니?
네.
오히려 영어는 이십 점 정도였고 말이야.
괜한 말은 하지 마.
에휴, 다음부터는 평범하게 좀 읽어라.
네, 무리입니다.
어, 왜 이렇게 늦었어? 얼른 점심 먹자.
아, 쏘리, 쏘리.
기다리면서 반찬만 조금씩 먹었더니 밥만 반찬 나눠달라 해야지. 뭐 싸왔어?
샌드위치요?
나 햄만 주면 안 돼?
아, 싫어.
저기,
어?
응?
영어 좀 가르쳐 주세요.
큰일 났네. 공부를 전혀 안 해왔는데. 지금은 런치인데요.
빵만 두 개 겹쳐놓은 그거 말인가요?
햄 고마워.
햄으로 된다면 햄 줄게요.
방금 햄 어디서 꺼낸 거야? 어, 햄 정도로는...
놀이도 가르쳐 줄게요. 그러니까 영어를 가르쳐줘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근데 무슨 놀이야?
처음이니까 부담 없고 쉽게 스릴을 맛볼 만한 게 좋겠죠.
어, 얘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이 값싼 스릴이 중고생들 사이에서 엄청 유행이에요.
외국인이라고 구라치지 마!
어, 어, 그럼 둘이 승부를 겨뤄서 올리비아가 질 때마다 영어를 가르쳐주는 건 어때?
어, 승부? 싫은데.
아, 위, 위험하잖아요.
올리비아 너 쫄았어?
전혀요.
쫄았다면 승산이 있을지도 몰라. 좋아요. 해보죠. 왕복해서 한 판으로 결판내면 어때요?
오케이.
어, 어. 얘 뭐야? 그, 굉장히
다음은 당신이에요.
위험하지만 이 승부 절대 질 수 없어!
이 축구 겁나 빨라!
<laughs> 살짝 스쳤어.
너희 둘 다 빨랐는데 거의 차이가 없어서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음은 컴퍼스로 하자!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저, 좋아요.
좋다고?
<laughs> 미, 미친 스피드야.
자, 당신 차례예요.
책상에 구멍 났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 실패해도 손가락으로 숨도 쉴 수 있게 되는 거잖아.
숨을 쉰다니 명백하게 손가락이 뚫린 거잖아. 바이바이, 내 손가락!
어, 빨라! 아니, 잠깐만! 손가락이랑 너무 멀잖아!
뭐, 뭘 가르쳐주면 되지?
글쎄요. 그럼 평소 미국인이 자주 쓰는 회화를 하나 가르쳐 줄래요?
아,
몰라.
G, give me chocolate.
그건 옛날에 한국인이 미군에게 쓰던 영어잖아요.
미, 미국인도 초콜릿 먹어.
먹겠지만 평소에 남에게 달라고 조르진 않겠죠.
매일 남에게 조르는데?
<laughs> 진짜야? 몰랐어!
미국인들 미안해.
하나 배웠네요.
살았다.
또 재밌는 놀이를 찾아올게요.
저, 위험한 건 하지 말자. 즐겁게 놀아보세.
저기, 마에다.
음?
반려동물은 주인을 닮는다던데 나랑 이 아이 전혀 안 닮았지?
지당하신 말씀이시지요. 하나코님께는 죽어도 말할 수 없지만 요전에 소파에서 하나코님이 낮잠을 주무시던 모습이 똑같았습니다. <laughs>
으아! 이러다가 약속 시간에 늦겠다!
오늘은 어디로 가시죠?
올리비아랑 카스미랑 사회 조별과제 준비하기로 했어. 다녀올게.
저기 하나코님.
어?
아, 하나코님이 너무 아름다우셔서 말이죠. 매혹당할 뻔했지 뭡니까?
그렇지?
카스미!
어?
오래 기다렸어?
아니요, 십 분쯤 전에 왔어요.
<laughs> 사복 입고 만나는 건 처음이네.
그렇네요.
어? 긴 치마 입으니까 어른스러워 보여.
네? 그런가요? 올리비아도 저기 근사해요.
나 티셔츠에 반바지뿐인데.
그렇긴 하지만 저 심플한 조합은 외모에 자신이 있는 사람만 입을 수 있는 거야.
하나코는 어떤 모습으로 올까?
의외로 한복 입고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면 전부 명품.
부잣집 아가씨니까요.
오래 기다렸지?
하나! 고...
아,
<laughs> <laughs> 미안해, 시간이 좀 걸렸어.
하나코, 혹시 오다가 머리 다쳤어?
왜? 아! 그게 무슨 뜻이야!
아니, 제정신이면 그런 꼴은 못하잖아.
얘가 얘가 뭘 모르네. 이건 백화점에서 파는 프레타포르테와는 달리 요즘 뜨는 디자이너가 만든 단 하나뿐인 오토코테르라고. 오토코테르라고. 아우, 특별 주문.
세계사 과목에 나오는 말장난 같아서 촌스러워 보여!
아, 하나코만의 개성이 돋보여서 멋져요.
어? 이거 지금 유행하는 홍대 패션인데?
네? 아니, 아니, 분명 네 착각이야! 자, 일단 숙제를 해볼까?
오케이.
네, 그 전에 두 사람은 일단 뭔가 시킬래요?
힐끔.
힐끔.
큰일 났네. 전혀 집중이 안 돼.
어머, 옷이 왜 저래?
세상에 너무 웃기다.
네, 미안해요!
어? 에이, 꽂혔구나. 카스미, 나도 그거 가르쳐줘.
네? 펜 돌리기 말인가요? 어, 엄지 아래쪽으로 돌리면 될 거예요.
좋아, 그럼 해볼게. 이게 뭐야! 엄청나게 어려워!
아, 아, 팔 자체를 돌리는 게 아니고요. 중지로 엄지 쪽을 탁 누르면 펜이 저절로 돌아간달까요? 아, 그거예요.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잘 돼요.
좋았어. 이번엔 성공해야지.
그래서 말이야.
으, 불이다!
악마였어. 악마 같은 차림의 여자애가 갑자기 나한테 뭘 날렸대도. 얘, 넌 못 봤니? 불난 악마 같은 여자애 못 봤냐고! 음, 못 봤어요. 올리비아, 나, 나 이 기회에 홍대 패션 졸업할래.
그거 홍대 패션 아니라니까.
즐겁게 놀아보세.